사건은 친구가 아르바이트를 같이 하는 동료들과 함께 6명이서 어느 현수교로 드라이브를 갔을 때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날 그들이 차 두 대에 나눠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친구는 그중 뒤쪽 차를 운전했다고 합니다. 앞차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가게의 점장과 부모님도 서로 사귀는 걸 인정한 커플이 타고 있었고, 뒤쪽 차에는 친구를 포함한 나머지 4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여기저기 들르기도 했기 때문에 현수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좀 어두워진 무렵이었다고 합니다. 산속 깊은 골짜기에 설치되어 있는 현수교. 현수교가 가까워지자 이슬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희미하게 안개도 끼었다고 합니다. 현수교 앞에는 넓은 공간이 있어서 비가 그치면 거기에 차를 세운 뒤에 걸어서 현수교를 넘어갔다 돌아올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현수교 너머는 막다른 곳이 되어 있어서 그 현수교만 관광용으로 남겨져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 광장에 도착하자 갑자기 앞차가 급정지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야? 10m 정도 뒤에 있던 뒤쪽 차에서는 왜 앞에서 차가 멈췄는지 영문을 알 수가 없어서 그대로 멈춰 있었다고 합니다. 앞에서 전혀 움직이려는 낌새가 없어서 상황을 물어보려고 친구가 문에 손을 댄 순간 앞차 뒷자리에 앉아있던 친구 커플이 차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친구가 놀라서 차에서 내려 무슨 일이냐고 외친 그 순간에 두 사람이 손을 잡고 달리기 시작하더니 그대로 광장 구석에 가드레일을 뛰어넘어 골짜기에 몸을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차에 타고 있던 친구들은 모두 너무 놀라서 가드레일로 달려가서 골짜기 밑바닥을 보았지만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망연자실한 채로 우리는 앞차의 점장이 괜찮은지 보러 갔습니다. 점장은 손이 창백해질 정도로 핸들을 꽉 잡고 작은 소리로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친구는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금방 도착했고 제정신이 아니었던 점장은 구급차에 실려서 이송되었다고 합니다. 당연하지만 절벽 아래로 뛰어내렸던 두 사람은 이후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친구를 포함해서 동행했던 이들은 모두 경찰에게 신문을 받았지만 결국 자살로 결론 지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친구는 점장에게 병문안에 가서 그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물었다고 합니다. 점장의 말에 따르면 광장에 도착하자 난데없이 차 앞에 기모노를 입은 여자아이가 안개 속에서 나타났다고 합니다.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브레이크를 밟아서 차를 멈췄더니 마치 사극에나 나올 법한 여자아이가 웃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곳에 왜 여자아이가 있나 싶기보다는 기분이 나빠서 도망칠까 생각하던 와중이었습니다. 차 주위에 비슷한 모습을 한 아이들이 잔뜩 둘러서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위험하다고 느낀 점장은 입안에서 경을 읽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를 둘러싼 아이들은 그대로 손을 잡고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점장의 머릿속에는 그 아이들의 노래가 마구 울려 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점장이 핸들을 잡고 필사적으로 정신을 집중했다고 하는데 뒤에 타고 있던 두 사람이 갑자기 차에서 내리더니 아이들과 손을 잡고 달려가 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가드레일 저 너머 벼랑 끝으로요. 이런 이야기를 해봤자 경찰은 안 믿어주더라고. 나도 솔직히 내가 뭘 본 건진 모르겠어. 저도 처음에는 우스갯소리로 넘기려 했지만 친구가 너무 진지하게 말하는 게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거 그거예요. 이거.